바람이 불어서 집안이 무너져서 산사태 같은 거. 오월에도 유월에도 산사태 소식 많을 거야. 유월 달에는 추웠다가 더웠다가 세상에 이게 웬일이야 그런 일이 많을 거고, 한여름에도 돌풍이 많이 부는 그런 해가 될 거라는 거지. 올해도 지진 소식 많다 했는데 여기저기 계속 울릴 거란 말이야. 자자하게 지진들이 조금씩은 조금씩 계속 있어. 큰 지진도 있고. 똘이동자입니다. 올해는 북한도 계속 계속 도발을 할 거라고 했는데 작은 전쟁 무슨 전쟁 들썩들썩 할 겁니다. 오월달 유월달 칠월달에도 북한은 여전히 그랬는데 칠월달 팔월달에는 또 뜨거운 날은 너무 뜨겁고 유월달에는 조금 아직까지 꽃샘추위처럼 추웠다가 더웠다가 추웠다가 더웠다가 세상에 이게 웬일이야 하지만 그래도 그런 일이 많을 거고, 팔월 달에는 외국 쪽에서 무슨 전쟁이다 뭐다 시끌시끌 좀 할 수도 있고, 바다에 자꾸 일이 벌어진다고 했었잖아 동자가. 그래서 바다에서 그래도 물고기가 떼죽음을 당하는 경우도 있을 거고, 작년에는 이쪽은 너무 덥고 이쪽은 비가 너무 내리고 막 그런다 그랬지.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이쪽은 너무 뜨 뜨겁고 이쪽은 찬바람이 너무 불어서 한여름에도 돌풍이 많이 부는 그런 해가 될 거라는 거지. 온난화 때문에.
날씨가 계속 오락가락 하잖아요.
응. 오락가락 지금 꽃샘추위라고 하기는 지금 오월달이기 때문에 꽃샘추위라고 좀 하기는 어설프지. 원래 꽃샘추위는 삼월달, 사월달에 부는 거거든.
네.
근데 오월달에는 벌써 반팔을 입고 다니고 그래야 되는데, 어떤 날은 엄청 따뜻하고 엄청 날은 엄청 춥고 저녁 때에는 기온이 똑 떨어져서 늦가을 날처럼. 근데 바람이 불잖아. 바람이 불어서 산불도 조심해야 되고, 또 어디에 이렇게 집안이 무너져서 산사태 같은 거, 어, 오월에도 유월에도 산사태 소식 많을 거야. 큰 산사태는 아니고 작은, 여기 무너져도 무너져도 산, 산에서 조금만 무너져도 산사태인 거지. 그런 것들.
어린이날인 오늘 전국에 강풍을 동반한 많은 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전남 광양과 경남 하동, 남해에는 산사태 주의보도 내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북한 얘기를 해주셨는데 제가 최근에 뉴스를 봤는데 백두산이 폭발 가능성도 있다, 이천이십오 년에.
응. 이천이십오 년은 아니고 이천이십구 년에 한 번 있을 거고 삼십, 삼십사 년에 있을 거고.
그러니까 이십구 년 전까지는 없다는 거네요.
응. 하지만은 벌써 그쪽에서 문제가 있기 때문에 지반이 흔들리기 때문에 여기저기 지진 소식들 많잖아.
네.
올해도 지진 소식 많다 했는데 여기저기 계속 울릴 거란 말이야. 그래도 자자하게 지진들이 조금씩은 조금씩 계속 있어. 큰 지진도 있고, 그리고 해일은 아닌데 바람이 돌풍이 불어서 위험할 수도 있고, 계곡 쪽이나 바다 쪽 가는 거 날씨 꼭 보고 가고.
네. 올 여름에도 좀 자연재해로 인한 좀 피해들이 많이 발생할까요?
조금씩 있겠지. 조금은 아니고 조금보다 좀 많이 있을 거고, 산불나도 자연재해처럼 너무 많이 사람들이 손해보고 피해보고 아파하고 슬퍼하고 하잖아. 그런 것도 있고, 음, 뭐든지 소나기가 많이 쏟아질 거라는 거야. 장마 때나 뭐 소나기가 많이 오는데 올해는 금방 막 같이 비가 쏟아졌다가 금방 멈췄다가 금방 바람이 불었다가, 한여름에도 바람이 있어. 그러니까 모두들 외투 같은 거 바람막이 같은 거 좀 얇은 옷들은 조금씩 입고 다녀야 된다는 거지.
그럼 이 날씨의 영향도 이 신의 영향이 있을까?
신의 영향은 아니고 자연재해지. 이것저것 오존층이 파괴되면서 어, 오행 행성이 움직이면서 조금씩 조금씩 변한 거지. 신에서 노하셔서 그런 건 아니야. 신은 잘하라고 챙겨주려고 그러는 거지 힘들게 사람들을 하려고 하지는 않아. 지구의 온난화, 우주의 온난화 조금씩 조금씩 오행 행성이 흔들면서 관측이나 이런 거를 조금 흔들리는, 그때 약간 흔들리는 것 때문에 그러는 거지 신에서 노여움에서 그런 건 아니야. 신은 막아주려고 어, 챙겨주려고 하는데 여기도 저기도 전 세계적으로 지진들은 조금씩 있어. 그게 오행 행성이 움직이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 신이 노하셔서, 그죠? 뭐 한국신, 미국신, 일본신 다 따로따로 있잖아. 그러면 그 신들이 다 노하셨게? 그거는 아니고. 바보 멍충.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바보 멍충아.